이긴 팀만 앞에 놓인 진짜 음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
지지 않겠습니다.
네.
나는 언니 한번 봐주고 싶어.
<laughs> 봐준다고요? 누가 누굴 봐줘?
봐주면 우리가 봐. 클레버TV. 안녕! 클레버TV의 시우, 채민, 나예 사랑입니다. 와!
자, 오늘은 아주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나이가 소개해볼까요?
바로 제 옆에 있는
바로.
<laughs>
유라 언니!
안녕! 안녕하세요. 유라의 놀자의 유라입니다. 반가워요, 친구들. 안녕!
자, 오늘 귀한 손님 모셨으니까 우리 특별하게 준비한 게 있죠. 앞에 뭡니까?
스퀴시 대 진짜 음식 대결!
지금부터 게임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단해요. 우리 앞에 우리 뭐가 있죠?
이게
열어볼까요?
어? 아무것도 없는데요?
그 안에 진짜 음식하고 스퀴시가 들어갈 거예요.
우와.
그래서 비타민 대 유라팀 이렇게 해서 열었을 때 진짜 음식이 나오면 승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뽑아.
그죠? 이긴 팀만 앞에 놓인 진짜 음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가 꼭 이겨야 돼.
지지 않겠습니다.
네.
나는 언니 한번 봐주고 싶어.
<laughs> 봐준다고요? 누가 누굴 봐줘?
봐주면 우리가 봐줘.
<laughs>
승자에겐 상품이 있습니다. 자, 우리 진짜 음식 말고 뭐가 있죠?
뭐예요? 스퀴시! 그거 다 가져가요?
스퀴시, 엄청 말랑말랑한 스퀴시가 있죠?
네.
이긴 사람이 다 가져가는 겁니다.
우와! 지지 않을 거야.
질 수 있잖아요. 그죠?
지지 않을 거야. 지지 않을 거야.
너무 강력한데요, 오늘 비타민 친구들?
<laughs> 지금부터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들어가 있나요?
스퀴시랑 음식이 들어가 있습니다. 가위바위.
파이.
먼저야.
<laughs> 이겼다.
유라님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laughs> 네?
자, 투시, 투시, 투시. 자, 둘 중에 유라님 선택은?
얘가 좋은 것 같아. 나 좋은 것 같아.
저는 선택하겠습니다. <laughs>
아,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이쪽에서 두구두구두구.
아,
이거 안에 뭐가 들어있나 물렁물렁해서.
말도 안 돼.
유라 대 비타민 1대 0입니다.
네. 야!
아!
이긴 팀이 식사를 한번 해볼까요?
네. 이쪽부터.
네.
이쪽 둘부터. 우와.
우와, 안에 고기만두야. 고기가 있어요.
맛이 어때? 한번 어필해주세요. 맛.
맛있어.
갑자기 배고프다.
그냥 맛있대요.
<laughs> 괜찮니?
자,
이게 어떤 게 진짜 스퀴시고 어떤 게 음식이냐보다도 어떤 음식일지가 또 궁금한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배가 고프기 때문에 이번에는 아까 왼쪽을 뽑았으니까 오른쪽으로 결정을 하겠습니다.
저기 오십니까?
<laughs>
확실한가요? 한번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둘, 셋.
식빵만 너무 한쪽 드신 거 아닌가요?
한 입 주지 않고 드시네요.
아니, 내가 나눠 먹겠다고 했잖아요.
<laughs> 자, 눈에 넣으세요. 자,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번에는 비타민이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이쪽, 언니, 이쪽.
아, 이 선택권이 없으니 이렇구나.
이쪽이야, 이쪽.
바꿀 수 있는 기회를 진짜.
이거 안 속아요.
<laughs> 오케이.
둘, 셋.
이번에 선택은 유라님입니다.
저인가요? 아, 근데
제발.
어떤 음식인지 힌트 주시면 안 되나요?
이번에는 이 식감이 아주 달콤하고
달콤하고?
달콤하고?
동그란데.
도넛!
초코파이!
바꿀 수 있는 찬스 한번 쓸 수 있어요.
아,
도넛!
앞으로 이거 맞추면, 자, 도넛, 비타민 팀은 도넛,
마카롱! 마카롱!
마카롱! 아, 마카롱! 정말 생각지도 못하게 틀리셨네요.
아니에요?
정답은 도넛입니다. 하나, 둘, 셋!
이건, 어?
아, 뭐가 도넛이야?
뭐야?
잠깐만, 잠깐만.
<laughs>
이게 스퀴시야.
네, 유라님이 선택하신 게 스퀴시입니다.
아, 말도 안 돼.
유라님이 그거 드시면 인정.
<laughs> 아니, 먹을 순 없는데, 근데 진짜 여기에 묻은 빵가루도 진짜 이렇게 살아서 <laughs> 마치 살아있는 것 같은데 아니랍니다.
<laughs> 네. 네. 살아있다고요? 여러분, 3대 1입니다.
한 번만 더 지면은 지는 건가요?
한 번만 더 주면 게임 끝나요.
이겨야 되는데 아니면 스퀴시를 몽땅 잃게 됩니다. 진짜 모르겠다 근데. 아유, 오른쪽을 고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제발! 모양만.
자, 이렇게 게임이 끝나는 건가요? 딸기 케이크도 가져가고 스퀴시도 비타민이 가져가게.
너무한 거 아닌가요? 전 지금 식빵 한 쪽밖에 못 먹었는데.
<laughs> 일단 승리는 비타민이 했습니다. 박수 주세요. 자, 우리가 손님 모셔놓고 이렇게 박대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우리 스퀴시를 가지고 final round를 한번 해볼게요.
그게 뭐.
자, 일단 스퀴시에서 100%를 다 확보한 게 아니라 반만 가졌어요. 마지막 반을 걸고 한번 게임을 해볼 거예요. 어떠세요?
오.
유라님께 기회 드리는 거예요, 지금.
헉, 진짜요?
한 경기만으로
응?
네.
마지막 스퀴시의 반을 누가 갖게 될지 결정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일단 유라님 뭘 좀 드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응? 네, 정말 배가 고프네요.
식빵 한 조각 먹어가지고.
<laughs>
유라님 이게 준비됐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드디어 나왔습니다!
박수 주세요! 유라님의 승리했습니다.
드디어.
좋겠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도 될까요?
네.
오.
자!
자, 드디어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늘 게임으로 비타민과 유라 모두 승리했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 스퀴시 중에 갖고 싶은 게 있다면 댓글로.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클레버TV와
유라의 놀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그러면 안녕!
엄마, 아빠, 선생님, 나는 할 수 있어요. 잘해내고 싶어요. 응원받고 싶어요. 나를 믿어주세요. 나는 할 수 있다고.